729번 도면입니다. 네, 이것도 revolve겠죠? 방금 전에 했던 728번하고 동일한 형태입니다. 네, 스케치 평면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중중심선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주고 50 뭐 이렇게 대략 형태를 보고요. 네, 이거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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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려가서 이렇게 하고, 그냥 내려가서 할까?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연결하고, 네, 됐습니다. 자, 스케치 끝났고요. 구속, 일치 구속하고 이제 치수 구속 해보겠습니다. 30. 아, 참, 여기 밑에 있는 요거 사각형이잖아. 그러면 사각형이면 요거는 그냥 밑에다 붙여도 되겠네요. 네, 이거 사각형은 나중에 처리해 주도록 하고, 여기는 30, 그리고 위에는 50, 그리고 얘와 얘는 평행 해서 조금 이렇게 옮겨 놓고요. 5 곱하기 5, 네, 5 곱하기 45, 모따기 하나 해주겠습니다. 5 됐습니다. 자, 사이 간격 12, 얘는 10이다. D 12. 그리고 안쪽은 15, 그리고 22, 여기 바깥쪽에 여기는 22, 40, 여기까지 40, 50, 여기서 여기까지는 50. 네, 이제 요 나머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30, 위에는 60, 그리고 가장 높이 있는 길이 100.
자, 완전 구속 됐으니까 나와서 회전, revolve 확인. 자, 됐고요. 사각형은 20짜리니까 여기 그대로 착 들어가서 20짜리의 직경 20짜리를 만들면 되죠. 하는 방법은 직사각형, 중심 직사각형이 있어서 이거 가지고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20짜리, 20짜리. 자, 그리고 이거에서 extrude, 모두 extrude 확인하면 이렇게까지 구멍도 뚫리죠. 요거, 네, 요 형태, 접시머리 볼트 들어가는 요 형태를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뚫어주는 중심이 85니까 먼저 여기서 스케치를 해서 85짜리 원을 만들어 주죠. 네, 보조선 X로 눌러서 보조선 만들어주고 점 하나 찍고, 네, 이 점이 수직 수평, 수직 관계다 라고 하면 완전 구속이 되죠. 나와서 구멍을 뚫는데 이번에는 여기 countersink라고 되어 있는 거를 눌러주겠습니다. countersink고 여기에 2 곱하기 45 각도가 있네요. 안으로 들어간 깊이가 있네요. 자, 볼게요. 아니다. 여기 아니고 countersink. Countersink. 일단 여기 6, 요거는 6이다. 90도, 45도니까 90도 맞고, 여기가 2라면, 여기 간격이 2라면 여기 요 원의 크기도 2만큼 커지죠. 양쪽으로 2니까 4만큼 커지니까 10이 되겠습니다. 이 위는 10. 네. 그리고 두께는 이만큼 들어갔고요. 확인 눌러줬습니다. 자, 됐고, 이거 선택한 다음에 원형 패턴의 축은 이 축으로 해서 이것도 8개 눌러주면 요거 됐죠? 네, 이렇게 해서 확인. 자, 그리고 휘리릭. 네, 이 형태가 나왔는지 볼게요. 아이고. 네, 요게 요거죠. 이렇게 동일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스터디 캐드캠 729번 도면에 대한 모델링도 완성했습니다.